용인이 왜 수원 아래인지 알려줄게. 조금만 기다려. 곧 알게 돼. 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메인 매치 우리 용인의 맥그리거, 장그리거 선수, 용인 장그리 선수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동백에 살고 있는 18살 장세현입니다.
나 용인 장그리거 나이 18살 고등학교 장성이거든? 종현아, 네가 수원 대장이라고 하는 거 같은데 나랑 한번 하자 진짜.
별명이 장그리거인데 왜 장그리거인지 알 수 있을까요?
맥그리거를 좋아해가지고
스타일도 혹시 맥그리거인가요?
따라하려는 것 같습니다.
경기 양상 어떻게 보세요?
편하게 할 것 같습니다.
언제 끝날 것 같아요?
그래서 되도록 1라운드에 바로 끝내려고.
알겠습니다. 마지막 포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화끈하게 한번 해보자.
야, 수원의 왕, 우리 수원통, 수원 핵주먹 선수, 우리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수원 사는 18세 정종현이라고 합니다.
야, 장그리거. 왜 맥그리거 따라하는지 모르겠는데 딱 봐도 생긴 건 같이 생겨가지고 까분 만큼 맞게 해줄게. 기다려.
오늘도 여자 3명 지금 데리고 왔는데 한 명 바뀐 것 같아요. 다 친구셨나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경기 양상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경기 영상 그냥 제 반바지에 있는 명함을 채우기 위한 밑거름인 것 같습니다. 제가 때릴 것 같아요.
밑거름으로 하시려고 했는데 그럼 마지막 포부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용인이 왜 수원 아래인지 알려줄게. 조금만 기다려. 곧 알게 돼. 야.
박수 한번 주세요!
이마로 누가 짱인지 가려보자.
짱은 나였고 앞으로 나일 거니까 여기서 맞는 것도 마.
I see her rolling up, Uber black Cadillac, high heel boots, and a sexy body full of tats. Baby's bad, oh baby's hella bad. After her there ain't no coming back. Wanna take a run at that? I think she's feeling me, turn it up a few degrees. My imagination of her body gets the best of me. Oh gosh, she's such a tease, bitten lips, bruised knees. I'm addicted to her, need her touching me, 'cause she got a bad little waist, and we tearing down this place off the liquor.
이번 경기는 두 선수의 요청으로 인해 세미 프로 룰로 시합을 진행합니다.
자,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동의합니까?
네.
자, 잠시 중단하겠습니다. 너 이거 안 갖고 왔어. 경고야, 뭔 말인지 알겠지? 자, 부주의 경고, 부주의 경고.
야, 조용아, 침착하게.
즐겨, 즐겨.
야, 야, 조용아, 킥 조심해, 킥.
괜찮아, 한 번 더.
야, 킥 조심하라고, 킥.
앞손, 앞손 줘, 정현아. 앞손. 계속 앞손 줘. 앞손 좋아. 먼저 들어가, 들어가. 좋아. 상대 입술 다 터졌어. 좋아. 나이스. 먼저 들어가. 들어가. 나이스. 가드 올려줘. 가드 올려주고 앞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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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손 좋아. 원 먼저 잽. 아니야, 레코드 잘한 거.
땡겨.
천천히. 장세 천천히 천천히.
차.
땡겨. 펀치 때려. 장수혁 걸어 걸어 걸어.
야, 태영아 다리 걸어.
천천히
안디슈 걸어봐. 안디슈.
허리 주지 마. 허리 주지 마.
태영아 다리 써야 돼.
킥이라고 허벅지 좀 돌려야 돼.
허벅지가.
야, 동현아, 네가 먼저
허리 때려 그냥. 태영아 쓸어봐. 쓸어봐. 태영아 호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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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흡하면서 왼쪽 겨드랑이 봐. 호흡하면서.
동현아, 네가 먼저 돌려야 돼.
왼손 겨드랑이. 호흡하면서 세영아.
10초.
쉬고 있어. 쉬고 있어. 상대 아무것도 안 하잖아.
타임
얼음 얼음. 잘했어. 잘했어. 야, 근데 레슨 네가 훨씬 위야. 야.
태영아, 큰 차이 안 나.
너 지금 흥분했어.
지금 너무 많아.
천천히 천천히 하면 그냥 이긴 상대야.
위치 활용하면서 너 잘하는 거 있잖아. 너 즐기면서.
1라운드 반반이야 지금.
아야, 타격 네가 이겼어.
아, 1라운드 반반이야.
이겼다고. 네가 이겼어. 이겼어. 네가 이겼어.
동현아, 봐봐, 들어봐. 네가 상대가 그라운드 클린치 상황에서 아무것도 안 하잖아. 그때 밀어내고 다시 타격으로 가줘도 돼. 조금만 더 적극적으로 잽 활용 많이 하고 잽.
태영아, 아, 근데 너 저기
너 지금 경도 두 개야. 알고 있어. 태영아,
1라운드 밀렸거든. 초반 천천히 가봐. 클린치 나오면은 최대한 어떻게든 그라운드 끌고 가봐. 뭘 더 줘? 더 줘?
밀리면은 반칙 유도해도 되고 아니면은 잽 많이 쓰면서 타격으로.
니 팔 길잖아.
피지컬도 니 잘하는 거야.
니 활용하면 된다고 태영아.
즐기면서 잘하는 걸로. 저도 돼. 우리 뭐라 안 해.
세컨 아웃, 세컨
저도 뭐라 안 해. 야, 천천히 해.
라운드 파이트! 정준호 화이팅!
잽 활용 많이 하고 잽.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태영아, elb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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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lbow. 왼팔 빼고 엘보, 왼팔 빼고 엘보, 왼팔 빼고 엘보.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지금이야, 지금 엘보. 지금 엘보. 엘보.
Elbow 왼발 elbow.
Elbow!
세영아, 세영아 왼발 elbow.
아니야, 종현아 일어나. 케이지로 가, 케이지로.
세영아 오른 옆구리 elbow.
Nice. 다리 잡았어.
세영아
아니야, 다리 잡았어. 아니야, 아니야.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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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아니야, 종현아 상체 세워, 상체 세워. 일어나야 돼. 팔 끌어. 종현아, 종현아.
팔 갈비뼈.
걸린다, 걸린다.
천천히 일어나, 천천히.
아니야, 종현아 상체 세워야 돼.
그렇지. Nice nice.
아니, 종현아 이거 버텨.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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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놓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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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친다. 올려 올려 어떻게든 올려 올려.
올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심판이 멈출 때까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버텨, 버텨, 버텨.
올려.
진짜 무조건 버텨. 심판이 됐다, 됐다. 야, 때려, 파울, 아이, 아이, pounding, pounding.
빼, 빼, 먼저 빼, 먼저 빼, 먼저 빼.
종현아, 이거 한 번만 힘내. 빠져, 그냥. 빠져, 빠져, 빠지라고. 종현아, pounding, pounding.
저기 뭐야, 케이지에서 떨어지세요. 케이지에서 손 대지 말고 손. 자, 케이지에서 멀어지세요. 손 대지 말고.
세영아 충분해 충분해. 호흡해
자, 1분.
종현아,
호흡해. 아직 라운드 남았어.
네가 유리해. Pounding 한두 개씩.
호흡해 호흡해.
발 뺐어, 좋아, 좋아. 발 뺐어. 가드. Nice, 종현아. 이제 네 하고 싶은 대로만 해. 야, 상대 다리 먹어놔. Nice. Pounding. 아니야, 상체 세우고. 야, 무릎 킥, 킥. 점수.
아, 발차기 한번 쳐.
정수경. 장세호 화이팅! 장세호 화이팅!
세영아 일로 와봐.
내실 때 아랫배 힘줘.
호흡해 호흡해. 적응해야 돼. 너 지금 되게 잘하고 있어. 좀만 더 해보자.
자, close. Cage close. 한 번만 더 봐주세요. 봐주세요. 라운드 fight! 장세호 화이팅!
들어가 들어가.
바로 들어가!
들어가야 돼 세영아.
타임아웃, 타임아웃.
Nice.
솔직히 지금 실점이라고 네가 조심하잖아? 절대 안 돼. 그냥 해. 어차피 얼마 안 남았어.
1, 2라운드 졌어 너.
어차피 얼마 안 남았어. 그냥 진짜 그냥 지금 싸운다고 생각해야 돼.
그냥 다운
쟤 지금 완전 그러니까
니가 그냥 거리 재면서 그냥 던지다가 그냥 땅 하고 더 일어나 그냥 바로.
타격 주면서 치고 빠지고 어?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잘하잖아.
쟤랑 그런 데 가지 마 그냥.
클린치에서는 밀고 일어나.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1라운드
1, 2라운드 너가 다 가져갔어. 알았지? 잘하고 있어. 그러니까 이대로만 해. 넌 지금 잘하고 있어. 알았지?
왼발 하이킥 무조건 맞아. 안다리 주다가 왼발 하이킥 한번.
자, 세컨 아웃. 자, 마지막 3라운드.
태영아 할 수 있어. 침착하게 침착하게.
벽에 기대, 벽에 기대.
태영아, 태영아 elbow elbow. 태영아 elbow.
아니야, 상대 잡아놨어. 아무것도 못해. 아니야, 심판이 말릴 때까지 가만히 있어.
태영아 태영아 오른손 더, 오른손 더.
잡아놔. 괜찮아, 잡아놔.
오른손으로 머리 더, 오른손으로 머리 더.
케이지, 케이지 잡았어요, 케이지. 잡았어요.
자, 케이지.
광고 4번이야.
자, 심판 판정하겠습니다. 반칙
맥그리거 선수가 케이지 4에 로블 2에 어쩔 수 없이 수원시 핵주먹 승.
수원시 핵주먹 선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잠시만요.
이렇게 이제 수원시의 명예를 걸고 이제 final 라운드에서 매치에서 승리를 하셨는데 소감 길게 부탁드립니다.
처음에는 저도 못하는 줄 알고 자신만만했긴 했지만은 직접 해보니까 저 훨씬 잘하는 것 같고 실력은 비슷했지만 반칙으로 이겨서 일단 기분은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번에 해도 큰 변함은 없을 것 같습니다.
Rematch가 준비되어 있는데 사실 장그리거 선수가 결국 만만한 상대가 아닙니다.
네.
장그리거 선수의 상대 평가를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일단 타격이랑 킥이랑 전체적으로 다 우수한 것 같습니다.
네, 수원시 핵주먹 선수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왔어요. 그리고 더군다나 여자친구분이 저번부터 많이 오셔가지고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는데 여자친구와 수원시 패밀리 분들에게 네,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친구들로서 평생 사랑하고 죽을 때까지 같이 가자.
네, 이상 수원시 핵주먹 선수였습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용인 장그리거 선수 인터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실력적으로 너무나 뛰어난 선수라고 생각을 해요. 처음 이제 악동 챔피언십에 참가를 했는데 오늘 경기 소감 어떠실까요?
중간쯤에 흥분을 해서 실력을 발휘 못했는데 3라운드 때 친구들이 침착하게 해라. 그래서 그때 이제 감을 잡고 했는데 거기서 이제 반칙이 나와서 진 게 좀 아쉽습니다.
수원시 핵주먹 선수가 1라운드랑 2라운드에서 그라운드에서 굉장히 뛰어난 모습을 컨트롤을 보여줬어요. 좀 놀라신 것 같던데 이 부분에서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제가 하면서 느꼈어요. 제가 흥분을 했구나. 원래 같았으면 한 걸 못한 부분이 있구나. 흥분을 해서 그래서 침착하게 했어야 되는데 아쉽습니다.
다음 rematch는 잘 준비해가지고 충분한 룰과 규칙에 대해서 명확히 알고서 다음 rematch를 당당하게 준비하는 장그리거 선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장그리거 선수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제7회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대회 시작하겠습니다.
치고 줄게 야. 신명나게 테니까 기대해라. 야.